또 이제 저희의 질문 타임은 여기까지인데 저 말고도 시청자분들이 질문하실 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지승님 궁금한 게 말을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방법이 있나요?
아, 랩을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보시다시피 말은 잘 못하잖아요 좀.
뭐 그럴 수도 있고. 네네네.
랩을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하는 방법이라 무조건 많이 부르는 게 별게 없죠.
많이 많이 시도를 해봐야 된다?
네. 무조건 많이 해야 된다.
그건 공감합니다.
그 근육도 막 붙잖아요, 운동 많이 하면. 혀에 이게 힘이 좀 생겨야지.
그 다음 질문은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인팁입니다.
INTP.
INTP. <laughs> 왜 웃으시는 거죠?
그런 느낌이었대요.
진짜요?
네.
근데 제 MBTI를 은근 잘 맞추시더라고요.
이게 진짜 대단한 게 저와 I 빼고 다 반대예요.
어, 신기하네요.
네, 좋습니다.
저희는 누가 봐도 슈퍼 I죠. 슈퍼 I.
저희라고 엮어가시기에는 지승님 살짝 인싸기가 좀 많기는 한데 다분하긴 한데 지금 저희밖에 없으니까 그냥 제가 묻어가 드릴게요.
제가 인싸끼가 있다고 생각하면 10 년을 저를 흐트러 보신 거예요.
허투루 받는 값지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래.
네.
불만 있나?
전혀 없죠.
그쵸.
네. 전혀.
네. 줄을 잘 타시네요 오늘.
그냥 싸우래. <laughs> 저 자희님 따라할 수 있어요.
<laughs>
이럴 때 하는 거.
뭔데요?
넘겨.
안 하는데.
아니 이거 자희님 목소리로 하는 거 있지 않아요 이거? 넘겨.
유튜브에 있긴 합니다.
네, 유튜브 그래 유튜브.
근데 넘겨는 있지만 넘겨 이건 없습니다.
제가 넘겨라 했어요?
예, 넘겨는 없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넘겨.
남친 자리 유무.
남친. 남친은 없어요. 비었어요. 공석.
어허. 남친 자리 없다고 합니다.
남친 자리는 없어요. 여친 자리도 없고 자리가 없어요.
너네 자리가 없대요. 이번 앨범의 노래 컨셉.
완전 생이별. 싫어서 헤어지는 경우가 잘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어떤 이유 때문이지 서로가 막 싫어서 헤어지는 경우는 잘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브릿지 가사도 싫어한 적 없지만 헤어져 가지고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이거를 못 전하는 거야, 헤어졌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아 제발 내 목소리가 닿을까.' 아무리 이제 보고 싶다 외쳐도 안 닿는 거지. 네.
그치.
그런 컨셉이에요 노래가.
본인 이야기 조금 담겨 있다고 저기 제가 초반 질문 타임에 말씀 다 드렸습니다. 아, 우리 채팅창에 수습은 예, 됐습니다.
예.
가수가 어떻게 되셨는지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처음에 제가 유튜브 하면서 더 이상의 커버는 좀 의미가 없다. 그래서 노래를 내자 하게 돼서 노래를 냈는데, 가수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 그냥 노래 좋아해서 노래 발매하는 건데.
본인 노래를 그냥 그렇게? 왕뚜껑 좋아하세요?
이거 보고 얘기하신 거구나. 피었어야 되는데 저거, 아, 저거를 아, 저거 제가 좋아해요.
저 왜 있죠?
김밥 포장해서 왕뚜껑이랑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쟁여 놓습니다, 항상.
왕뚜껑을요?
네네. 왜요?
아니요, 그냥 뭔가 귀여워서요. 저기 뒤에 있는 저 친구 이름이 콘인가요?
아, 얘요?
네.
예, 콘.
닮았어요.
그런 소리를 좀 많이 들어요. 콘이 이제 눈이 째졌잖아요.
네.
이렇게 놔두니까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닮았어요.
닮았다.
음원 순위 공약이 따로 있으세요?
네, 사실 순위 들어간다고 생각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
그치. 나도 안 해봤는데 이거 멜론 100이 들어가면 내가 파트 바꿔서 부르겠다 그랬거든?
멜론 100 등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라서.
멜론 100등 들어가면은
너가 아무거나 한번 걸어.
만약에 멜론 100등 들어간다. 아, 진짜, 아, 이런 걸 미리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무조건 자희님하고 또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후속곡. 여보세요? 대신에 다음 곡을 만약에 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장미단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면 좋지 않을까. 사연을 받는다, 아이디어를 내면서 이렇게 만들어 나가면 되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좀 떼창 부분 같은 거 있으면 여러분들 목소리를 받는다든지 뭐 그런 느낌으로 하면 재밌지 않을까.
일어날 수 없는 멜론 100의 공약이었고요, 여러분들.
멜론 100위가 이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쉬운 게 아니고 쉬운 게 아니다라고 말하기도 뭐하게.
저는 사실 이번 노래 멜론 그냥 하트 뭐 500개 1000개만 박혀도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팬 맺기 이런 거. 멜론에서 팬 맺기 이거 지금 3분만 더 해주면 700명 되는데 3분이 없네요.
펜 한번 네 눌러주시죠, 여러분들.
아예 멜론 쓰시면 돈 드는 게 아니다 보니까 멜론은 혹시나 이제 쓰시면은 이제 제가 노래 냈을 때 바로 네, 사실 뭐 진짜 하트만 많이 눌러주셔도 자희랑 저는 되게 힘이 되고 성공을 하트만 많이 나와도.
아하, 그 팬 맺기 하면 뭐가 좋아요? 아, 그게 가는구나. 맞아요. 왜냐면 저희가 안 그래도 하트 몇 개 받기로 할까? 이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하트 혹시나.
저는 좀 사실 되게 크게 가졌었어요. 1000개.
난 500개 생각했는데. 지니? 지니도 합산해주는 이야기 있던데 그게 무슨 말이죠?
아, 지니 거 하트랑 멜론 거 하트를 합산해 주냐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아, 다 합쳐서? 그렇게 생각 안 해봤는데?
그렇게 하면 1000개 가능할 수도 있는데 어디든 눌러주시면은 좋고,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은근히 대중적으로 제가 만들려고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네.
은근히.
네.
그래서 이게 또 노래방 차트 같은 데 나오면 노래방에서도 이렇게 혼성이나 이렇게 같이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가서
네. 아, 나오면 진짜, 아, 이게 나오는데 그게 있나요?
홈페이지 가서 제가 알기로는 신청을 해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아, 신청을 해야 돼?
약간 노래방에서 자희의 노래 이렇게 좀 부르고, 예? 이렇게 좀 그러면은 그림이 또 좀 좋고 재밌을 것 같아서 그런 것도 뭐 시간 되시면은 한 번씩 뭐 해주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안 돼도 좋은 젖잘싸가 되지 않을까.
네. 졌지만 잘 싸웠다.
예.
<laughs> 그래도 노래 나왔는데 한번 듣고 갈까요?
네. 노래 지금 아직 못 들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네, 한번 듣고 가보도록 하죠. 아, 여러분들 이렇게 노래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원래 이렇게 약간 하늘하늘하게 부르게 되는 노래를 진짜 못 부르는데 너무 잘 도와주셔가지고 내게 되었고, 네.
저는 또 말 끊어서 죄송한데 저는
네, 알면 끊지 말지. 네. 아!
오히려 자희 님이 잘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오히려 뻔할 것 같아서 '이런 느낌의 노래도 자희가 잘하네.'라는 거를 좀 팬분들한테 들려주고 싶었어요.
방금 도내에서 카페에서 이 노래가 나오고 있다고.
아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카페에서?
카페에서 방송 듣고 있는데 카페에서 이 노래가 나오고 있.
저는 사실 제가 길거리 다니면서 제 노래를 듣는 게 되게 로망인데 못 들어봤거든요 아직. 이번 노래는 꼭 어디 돌아다니다가 한 번은 들을 수 있기를.
아, 근데 그러려면 우선 돌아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못 들었나? 돌아다녀 봐야겠어요 이번에는.
네, 이럴 수 있습니다. 이럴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나 저도 너무 감사해요 지금. 너무 많이 말 떨어지기 무섭게 팬 맺기를 다 해 주시고.
그니깐요, 정말. 아, 정말?
네 700 명 그냥 넘겼습니다 지금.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따뜻해져요.
마음이
예. 요즘 날씨처럼 좀 따뜻해지네요. 아.
다시 추워지고 있던데.
마음이라도 따뜻하면.
아, 네. 마음이라도. 봄 좋아하세요?
예. 하여튼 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잘 들었고요.
봄 네 봄 좋아해요.
네, 봄 좋아하냐고 물어봤는데 부르고 싶은 거 바로 불러버리죠.
아 제가 이게 다음 커버곡이거든요. 최초로 말씀 제 팬들도 아직 몰라요.
그래요? 기대하겠습니다. 그것 또한.
네. 열심히 해 가지고 큰 거 오게끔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거는 아주 짤막하지만 짤막하지 않은 느낌의 합방이었고요. 오늘 같이 해주신 지승님 고생하셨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드리죠. 아 노래를 너무 잘 불러줘 가지고 아직까지 뿌듯해요 진짜.
아, 근데 몇 번이고 저한테 저런 말을 해주는데 저는 이제 지승님 노래를 하시다 보니까 노래를 잘 부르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하면 좀 많이 미안하거든요.
네. 그래서 말씀드렸죠. "노래는 요즘 다 잘한다고. 색깔 있는 게 중요하다." 근데 자희는 진짜 견자희잖아요. 그냥 들으면 견자희잖아. 그게 되게 중요하고 메리트가 있어서 너무 만족해요 저는 이번 노래.
감사합니다. 무튼 오늘 같이 해주신 목소리가 닿을까의 지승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지승님 고생하셨고요.
아 네.
네, 다음에 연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
<clears throat> 어 그 지금 봐 주신 이 장미단 사랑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승님 빠롱.
감사합 감사합니다.
네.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